자, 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그 아치라인이나 루미온을 사용할 때 이게 발생되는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그 클라우드 서비스와의 충돌 문제가 한 가지가 있거든요. 좀 그 개발사의 어떤 설명을 보면서 좀 예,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그 아치라인부터 설명드리자면은 여기 아치라인 여기에 help 매뉴얼입니다. 여기에 그 OneDrive라고 해가지고 이제 OneDrive issue라는 게 있거든요. OneDrive 이슈 해가지고 이제 그 아치라인은 공식적으로 OneDrive에, 그러니까 OneDrive에 있는 폴더지, 폴더. OneDrive가 아니라 OneDrive 폴더 쪽에 있는 폴더, 그쪽에 데이터를 저장하지 않기를 이제 바라고 있습니다. 이게 쉽게 말하면 이제 불가능하다 이렇게 써 있죠. 이렇게 한글로 번역하면은 OneDrive에서 구글 엑스피 기본 프로젝트 폴더를 설정할 수 있습니까? 답변은 이제 아니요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아치라인 엑스피 이공이일은 OneDrive 액세스를 제한합니다. 이제, 이제 이게 왜 그러냐면은 template 저장이 이게 template이라고 해서 template이 아니라 그 temporary, 이제 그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OneDrive 동기화에 문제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 OneDrive 경로 설정 시 프로젝트 도면 template, 아, 요거 프로젝트 도면하고 요거, 요거냐, 저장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대신 구글 드라이브를 권장합니다. 이제 OneDrive는 보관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쉽게 말하면은 로컬 드라이브에 저장은 가능하고 보관 목적으로 OneDrive에 쓰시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게 아치라인을 만든 개발 회사의 입장이고요. 그러면 루미온을 볼까요? 루미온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이제 포럼 점 루미온 닷컴, 이게 지금 옛날 거거든요. 이제 옛날도 보면 새로운 것도 볼게요. 이게 옛날 데이터인데 예, 여기 보시면 general question이어가지고 이제 예, 뭐, 어, OneDrive하고 이제 conflict가 있다, 충돌이 있다, 이 얘기, 이거, 이거 이제 뭐 이거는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데, 이건 옛날 포럼이고요. 지금은 이제 여기 그 커뮤니티 점 루미온 닷컴으로 등록되어 있는데 이 부분 볼게요. 요게 드미트리, 이 직원이 이제 기술 지원 담당 직원인데 요걸 좀 한글로 번역을 해서 보겠습니다. 이제 드미트리의 입장, 공식적인 답변이죠. 어, 불행하게도 그 방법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OneDrive가 루미온 파일을 완전히 쓰기 전에 잠가서 복구할 수 없는 손상된 데이터를 초래한다는 보고가 많이 있었습니다. 어, 뭐, 그것뿐만 아니라 OneDrive뿐만 아니라 유사한 게 드롭박스도 있고 아이클라우드도 있고 뭐 우리나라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뭐 조타 클라우드, 뭐 G드라이브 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파일을 잠그는 기능 때문에 이게 그 루미온 파일에 손상을 일으킨다 이런 뜻이거든요. 예.
그런데 제 아까 여기 루미온 같은 경우도 바로 경로에 저장하는 거는 아니고요. 그냥 보관 목적으로 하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OneDrive를 좀 볼게요. 한번요. 저희가 이제 예, 여기에다가 one이라고 치면은 OneDrive 있죠, 여기에. 예. 예, 클릭하면은 이 OneDrive의 그 위치가 좀 나옵니다, 여기에. 근데 요거는 이제 위치고요. 여기서 OneDrive 하면은 여기에 여기 앱이 있네. 네. 여기에 파일 위치 열기 보시면은 지금 현재 OneDrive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이제 이쪽이 되어 있거든요. 아마 OneDrive가 이제 그 윈도우를 깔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요. 물론 이제 세팅은 안 할 수 있는데, 세팅을 하시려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소프트사 그 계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만들어지고요. 요거 아이콘 이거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예, 요거 그냥 실행하시면 되겠죠. 예. 요게 다시 한번요. 예. OneDrive, 예. 열어볼까요? 열기 하시고, 어, 파일 위치 열기. 파일 위치를 열겨 보시면은 실제 그 아이, 바로가 아이콘 위치가 여기에요. 예, 실제 여기 위치인데 더블 클릭하면 그 위치가 들어가고요. 바로 이제 직전 모습. 여기 상태에서 우클릭 하시게 되면은 여기에 예, 예, 공유 경로가 나타나죠. 이 경로가 이게 요거는 제 피씨 이름이고요. 예, 요거는 유저의 유저의 OneDrive 경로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무료 사용자는 이제 가상의 경로를 하나 직접 연결하는 건 아니고요. 음, 그냥 자기 피씨 일부를 이제 그냥 하나의 그 동기화되는 프로젝트 파일로 이제 지, 지정하는 것 뿐입니다. 요게 진행이, 실행이 되면은 이제 오른, 저는 이제 여기, 아, 여기 화면 안 나타나는구나. 음. 이게, 이게 이제 한번 제가 모니터 화면을 좀 바꾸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바꾸는다기보다도, 예. 녹화 위치를, 음, 이게 바꿀 수가 있나? 예, 예. 예. 아, 바꿀 수가 없네. 예. 음, 녹화 위치를 전 오른쪽 밑에 보면 구름 아이콘이 있어요. 이제 OneDrive 위치가 있는데, 이거를 제가 화면 캡처해서 보내드릴게요. 예, 이걸 뭐 좀 할 수가 없어서, 예. 여기입니다. 요거 잠시만요.
이게 제 녹화면인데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요. 이게 우측에 보면 요 아이콘 있거든요. 요 아이콘요. 예. 예, 요 아이콘에서 우클릭 하셔가지고요. 음, 이게, 이게 요렇게 떠요. 우클릭, 요거를 클릭하면은 우클릭 요렇게 뜨거든요. 요걸 클릭하면은 요렇게 나타나고요. 여기, 아, 여기서 여기를 클릭, 요거, 요거, 요 아이콘을 클릭하면은, 아, 음, 아, 지금 중지가 됐었구나. 아. 음. 지금 현재 저는 이게 지금 원드라이브가 일시 중지가 됐거든요. 여기 아마 시간이 지나면은 자동으로 잠기게 돼 있어요, 이게. 그래서 요거를 풀게요. 예, 그래서 그러시면은 이제 지금 요 상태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로그인 하는 걸로 돼 있고요. 예, 돼 있고, 예, 다시 한번 이제, 어, 준비가 끝나면 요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요걸 클릭했을 때, 이렇게 요거를 클릭했을 때 요거가 나타나거든요. 예, 요거가. 예, 이 부분이 나타납니다. 한번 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보시면요, 지금 현재 그 상태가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 설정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지금 윈도우즈, 그러니까 컴퓨터 켤 때 원드라이브가 자동으로 시작되는 걸로 되어 있고요. 계정에 보면 이게 제 개인 아이디고요. 예, 지금 뭐 저는 쓰지 않기 때문에 뭐 기본 오 기가 중에서 거의 뭐 쓰는 게 없네요. 예. 그리고 이제 요게 좀 중요한데요. 선택하는 폴더, 이 피씨 폴더를 이 피씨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게 설정을 안 해놨습니다. 사실 이게 요 위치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요거 경로를 이게 사용자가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떤 게 문제가 되냐면은 그 경로를 어 이게 이제 그 문서에 들어가시면은 아치라인 같은 경우는 내 피씨에 요게 바로 나와야 돼요. 들어오고 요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요 경로에 지금 문서 쪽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게 전체가 다 동시 백업이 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좀 더 설명드리자면은 예. 요거 말고요. 백업 부분에 요거 백업 관리 있죠. 요걸 하시게 되면은 여기 이 문서 전체가 문서 전체가 바탕화면과 이게 다 하게 돼 있거든요. 예. 이렇게 되면은 이게 사실은 이게 실시간으로 백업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어 좀 이게 이게 이렇게 되는 순간 이제 아까 나왔던 그 루미온 기술자의 답변처럼 이런 문제가 생기거든요. 이렇게 데이터가 손상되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이게 루미온뿐만 아니라 이제 아치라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치라인도 데이터가 저장이 안 되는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 백업을 요걸 안 하셔야 돼요, 사실요. 하시, 하시면은 좀 곤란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이제 전체적으로 다른 어플리케이션 개발자들이 이거를 사용을 어, 좀 권장하지 않습니다. 이제 왜 그러냐면은 혹시라도 이걸 해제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맞아요. 이걸 일단 해제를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런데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게 저희가 정확한 그 원드라이브의 어떤 상태를 저희가 알 수는 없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거 해제한다 해도 혹은 백업 상태가 진행이 되면은 이거가 다시 자동으로 다시 붙는, 다시 연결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더라고요. 이게 왜 어떻게 이걸 해결하는지는 저희는 잘 모르겠어요. 저희가 이제 그 저희 고객분 중에 이 원드라이브랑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판매하는 상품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엠에스 오피스 제품도 있잖아요. 그것도 요즘은 이제 멤버십 개념으로 이제 그 subscription을 판매하다 보니까 그 계정과 연결되는 분이 꽤 있어요. 그리고 그 계정 자체가 어 그 또 그러니까 피씨는 아니고 그 마이크로소프트사 계정에서 원드라이브랑 싱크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엠에스 워드나 뭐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쓰게 되면은 그 자동으로 백업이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쪽 클라우드 쪽에 이렇게 됐을 때 엠에스 워드, 엠에스 오피스 제품들은 별 문제 되지 않는데 이 BIM 제품들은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아치라인 같은 경우요. 여기에 이제 데이터를 많이 저장을 한다. 그러면은 프로젝트 파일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치라인을 예, 띄우겠습니다. 이제 루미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문서에 보면 여기 루미온도 여기 들어, 문, 내 문서 쪽에 들어가 있게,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루미온도 여기 보면 이제 그 라이브러리들이 여기 자동으로 이제 누적되는 방식으로 작동됩니다. 여기에 임시 여기 이쪽에 돼 있고, 아, 루미온도 그렇고 아치라인도 그렇고, 예, 여기에 저장되는데, 여기 새 프로젝트를 만들면은 왼쪽 상단에 보면 이 경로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한번 확인 누르면 이게, 이게 관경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파일을 하나 만들고 들어갑니다. 그 파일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는 왼쪽 상단에 보면 경로가 있는데 데이터가 없죠. 왜 그러냐면은 한번 저장을 안 해서 그래요. 그럼 자동으로 여기에 저장이, 저장이 됐고요. 그럼 자동으로 여기 생기죠. 요 데이터가, 기본 데이터가. 예, 그럼 요 데이터입니다. 이게. 요 경로는 어디 있냐면은 여기에 프로젝트, 예, 프로젝트, 프로젝트 디렉토리 있죠? 요, 요 부분. 요, 요게 기본 경로입니다. 가급적 변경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예. 왜냐면 변경하시게 되면은 요게 어디로 저장되는지 좀 항상 헷갈려요. 예. 그래서 변경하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게 하여튼 기본 경로는 여기고요. 예. 그래서 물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다른 데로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아, 만약에 클라우드에 백업을 하시려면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시거나 혹은 이제 저장을 로컬에 저장하신 다음에 그 데이터를 클라우드 쪽으로 어, 그냥 복사하시면은 좀 안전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문제되지 않습니다. 이제 루미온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래서 가급적 요걸 사용하지 않는 게 좋고요. 아예 처음부터. 아예 그리고 요거를 아예 해제해버린 것도 좋습니다. 이제 괜히 이거 하셔가지고 좀 곤란을 겪는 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요. 저희 고객분 중에도 요게 해제, 해제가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해제가 되는데 그 뭐 다른 쪽하고도 이제 그러니까 클라우드 쪽에서의 연결되는 부분, 문제 때문에 이 차적인 문제를 발생하신 분을 꽤 봤습니다. 원드라이브는 이렇게 좀 복잡해요. 사실 복잡한데, 근데 상대적으로 이제 그 이 드롭박스에 대한 문제는 크진 않아요. 사실 드롭박스가 저기 이쪽 부분인데, 드롭박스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식으로 여기에 드롭박스 쪽 이런 식으로 예. 요 데이터를 클릭하셔가지고 여기에 설정 값을 음, 여기 환경 설정이네. 예. 예, 이런 식으로요. 여기 환경 설정 값 들어가시게 되면요, 여기 동기화 기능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 이 내 문서를 하지 않고 별도의, 별도의 그 하드 드라이브를 하나를 추가를 만들어서 어, 이쪽을 동기화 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사실 문제가 되지 않는데, 아, 근데 그 C에 있는 내 문서 쪽, 그 문서 쪽, 요 부분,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 문서, 요 폴더를 동기화 시켜버리면은 이게 문제가 생기는, 생기는 겁니다. 이제. 예. 지금은 좀 말이 길었는데 어쨌거나 가급적 어, 좀 클라우드를 쓰실 때는 하드디스크와 이게 그 클라우드 쪽이랑 데이터 영역을 분리해서 쓰시는 게 좀 안전합니다. 예. 그거는 이제 이게 어, 전에 다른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하다 보면 작업을 하다 보면 이제 그 임시 파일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경로가 윈도우즈에 윈도우즈에 음, 여기 temp 폴더, 예, temp 이쪽에다 데이터를 만들었다가 데이터 그, 그 저장을 하거나 저장이 종료가 되면 자동으로 사라지게 돼 있거든요. 예. 어, 지금 여기 보면 이제 브이쓰리 관련 데이터가 생성되는 이유는 지금 제 피씨에 브이쓰리가 작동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겁니다. 만약 브이쓰리를 끄게 되면 이것도 아마 없었을 거예요. 예. 예. 하여튼 요 데이, 요쪽에 데이터가 생성됐다가 저장이 되면은 다시 자, 사용자가 지정한 쪽으로 데이터가 옮겨지는 과정인데, 아치라인과 루미온은 그 방식이 아니고 어디에 저장되냐면은 요 문서 쪽에, 예, 이쪽에 저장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만들었다가 여기에 보이지 않는 임시 폴더를 만들었다가 저장을 하시게 되면은, 혹은 자동 저장의 시간, 그 시간 있죠? 이게 몇 초, 몇 분 단위로 자동, 자동 저장되는 기능. 그럼 데이터가 이쪽으로 다시 바, 바뀌는, 그리고 이제 쓸데없는 데이터는 이제 프로그램을 끄면은 자동으로 사라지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어, 또 참고로 아치라인 같은 경우는 이 백업 기능이 삼 중으로 되어 있거든요. 예, 데이터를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파일 보시면은 여기 이제 지금은 몇 번, 이제 지금 백업 단계 요거 있죠? 요, 여기. 예, 지금 여섯 번 단위로 되어 있고, 그리고 날짜도 있어요. 지금 아카이브 보존 기간도 지금 일 년으로 되어 있거든요. 예, 요것도 이제 컴퓨터가 갑자기 이제 뭐 정전이 되거나 고장 났을 때 데이터를 보관하기 위한 자동 백업 기능입니다. 이게. 예. 음, 그리고 예, 하여튼 이런 것 때문에 가급적 그 클라우드 주 클라우드 데이터 서비스를 사용할 때는 좀 분리해서 사용해 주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예, 그것 때문에 좀 뭐 아치라인 작업 중에 뭐 저장이 안 된다 이런 이런 그런 보고가 예, 몇 번 있었습니다. 예, 영상 참고해 주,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